저는 환경공학 전공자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알아보던 중 다수의 합격 후기를 보고 대방열림고시학원의 인터넷 강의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작년 오월부터 공부를 시작했고 저만의 공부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방법도 성향도 다르니 참고만 해주세요. 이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급 시험에서는 하나를 알면 연관된 문제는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책을 보려 하지 말고 단 한 권의 책의 이론과 문제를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선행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야 합니다. 저는 공무원 합격 수기를 보면서 아침 일곱 시 기상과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공부는 반드시 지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아침 공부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고 스트레스도 너무 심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오전을 포기하고 열두 시에 일어나 집에서 여섯 시간 전후로 공부하였고 반드시 두 시간 이상은 취미 활동을 하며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해소하였습니다. 저처럼 집중 시간이 짧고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현장 강의보다 인터넷 강의가 효율적입니다. 인터넷 강의는 일 점 팔 배속으로 들으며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큐 앤 에이 게시판으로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평혜림 선생님은 앞서 말한 단 한 권의 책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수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해를 바탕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 단순 암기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올해 직접 책을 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양질의 강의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두수 선생님의 에스티피 화학은 깔끔함 그 자체여서 강의 들을 때 이해가 잘 됩니다. 그만큼 복습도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경화학은 전반적인 개요만 알려주는 강의입니다. 따라서 화학 공부가 모두 끝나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강의는 따로 듣지 않았지만 이승훈 선생님의 이천이십 환경보건학 교재를 참고했습니다. 환경보건 과목 자체가 환경공학을 기반으로 둔 시험이기에 환경공학을 착실하게 공부하셨으면 큰 부담 없는 과목입니다. 해양경찰청 환경직은 기사가 필수 자격증입니다. 또한 최종 합격자 선발 시에는 필기 점수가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학원에서 받은 면접 자료와 면접 스터디를 활용하여 필기 준비 때보다 더 열심히 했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공무원 시험은 운칠기삼이라 했습니다.
그러니 결과가 좋지 않다고 본인의 능력이나 노력을 깎아내리지 마시고 그냥 운이 더럽게 없었다고 생각하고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취미생활도 즐기시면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준비하셔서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